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북해 분석왕을 꺼내서 호치민의 현 상황을 좀 분석해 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요즘 한국에서 한 달, 호치민에서 이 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생활을 좀 하고 있고 계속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저번에 왔을 때도 그렇고 이번에 왔을 때도 공항에서 그랩을 잡으려고 하고 비를 잡으려고 하는데 금액이 이십구만 팔천 동, 삼십만 이천 동 막 이런 식으로 삼십만 동대까지 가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용할 때는 십육만 동 뭐 이 정도 이용했는데 가격이 한 두 배로 뛰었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어쩔 수 없다, 택시 타긴 싫으니까 그랩을 잡아야지 하는데 그마저도 안 잡히더라고요. 와, 이게 이 비싼 가격에도 차가 안 잡힌다. 그래서 결국은 택시를 타고 왔는데 그나마 마이린이나 비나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서 마이린을 탔습니다. 마이린은 근데 집까지 이십만 동에 도착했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그랩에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걸까? 전혀 경험하지 못하던 택시가 그랩보다 더 싸다? 아, 그동안 저는 장난질을 좀 심하게 하는 택시 타는 걸 정말 질색했고, 아, 위치나 주소는 어딘지 알려줬는데도 자꾸 이 계속 말 걸고 물어보고 헤매고 이런 경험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는 절대 택시를 안 타고 다녔거든요. 어, 근데 와, 그랩의 배신인가요? 이 뉴스 참고 영상을 보시면 저 여자분은 지금 그랩이 안 잡혀가지고 이렇게 죄송하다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계속 그랩을 잡고 있고, 그랩 기사분들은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그랩을 띄워도 돈을 벌 수 없다 이러면서 자동차가 정말 적어졌고요. 오토바이는 그나마 좀 있는데 자동차는 정말 적어졌고, 뉴스 내용 보면은 그랩으로 돈 벌면서 자동차 할부 내던 사람들이 할부를 못 내니까 자동차를 뺏기거나 매달 내야 되는 중고차 할부값이 부담돼서 자동차를 좀 판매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택시 회사들도 어 이게 타산이 좀 안 맞으니까 자동차 운행을 절반 정도로 줄이면서 그 피해를 좀 줄이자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저렇게 차를 많이 세워놨는데요. 어, 다들 정부에서 세금을 내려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라면서 정부에다가 호소를 하고 있는데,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은 그랩 오토바이 기사들이 팻말에다가 정부에서 세금을 좀 내려서 기름값을 내려달라 뭐 이런 식의 팻말을 들고 약간의 시위를 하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올라버렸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 육 개월 정도 전에 기름값을 확인했던 것 같은데 이만 오천 동, 그래서 천이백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삼만 삼천 동 정도로 거의 진짜 두 배 값 정도로 올란 개념이고, 휘발유 값도 많이 올랐지만 이상하게 경유값이 휘발유 값을 넘어섰죠. 네, 버스들도 지금 지방 가는데 운행을 거의 줄여가지고 안 하고 있고, 사람들이 또 버스비 많이 올랐다고 지방도 안 간다고 합니다. 게다가 물고기 잡는 배들은 기름값이 너무 비싸서 물고기 잡으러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사회 전반적으로 문제가 생기고요. 출퇴근하는 사람들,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하는 그런 많은 직장인들도 체감을 팍팍 하면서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아직 음식값들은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이제 곧 음식값들이 오를 차례라고 하는데요. 어, 저희 프리미어 매장도 손님이 눈에 띄게 확 줄었다고 합니다. 아, 우기가 와고 매일매일 비가 와서 그런가 했었는데, 아, 이렇게 기름값이 오르면 상대적으로 위축이 되고 소비를 하기 쉽지 않은 시기가 왔고, 저희도 지금 매출이 너무 많이 떨어지고 그 떨어진 상태를 오르질 못해서 아, 많이 힘드네요. 도와주세요, 구독자분들. 육 개월 전에 기름값이 한 천이백 원이었는데 지금 한 천팔백 원대로 한 육백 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제 예전 영상에도 봤듯이 저는 한 육 배수 정도를 보거든요. 어, 체감을 할 수 있으려면 육 배수를 곱해가지고 우리가 느끼면 그게 체감될 텐데요. 육백 원에 육 배수 삼천육백 원. 네, 기름값이 삼천육백 원이 올라버린 그런 느낌. 대한민국도 기름값이 많이 올라서 지금 삼천 원이 넘어갔다 라고 얘기하는데, 어, 우리는 아마 한 천 원 정도 오른 느낌이죠. 하지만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어, 우리가 느끼기에 삼천육백 원 정도 기름값이 올랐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올랐다. 그리고 아, 이제부터 시작되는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은 엄청 큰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관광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반 로컬인으로서 살다 보니까 어, 이렇게 그랩 택시 값이 오른 게 너무 부담이었고, 어제는 공장 사장님을 만난다고 롯데마트 덤빈 지역을 가는데 회사에서 거기까지 가려면 한 십만 동 정도, 십만 동도 안 나왔거든요. 근데 어제 이십팔만 구천 동이 나오더라고요. 와, 미쳤다. 퇴근 시간이 약간 걸리긴 했지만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타고 가야 되나? 약속을 취소해야 되나? 이런 고민까지 할 정도가 됐는데요. 그래서 결국 그랩 오토바이를 잡아서 타고 가기로 했는데 사만 동이었던 요금이 쿠폰을 쓰니까 이만 팔천 동까지 뚝 떨어지면서 아, 결국은 오토바이를 타고 허리 아프고 약간 위험하게 갔고, 돌아올 때도 어, 역시나 삼십만 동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랩 오토바이 잡아 타고 먼 길을 오토바이 뒤에 매달려서 왔는데, 어, 좀 가난하게 여행하는 사람들이나 혹은 로컬에서 그냥 저처럼 로-, 반 로컬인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 선택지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랩 택시는 너무 비싸서 못하겠고 그랩 오토바이를 타는 게 맞는 시기가, 힘든 시기가 왔구나. 저는 게다가 요즘은 한국에서 사업을 다시 좀 세팅해 보려고 한국으로 좀 돌아가서 한 달 정도 체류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베트남에서 패션 브랜드 의류 사업을 하고 모자를 판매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대감이 좀 많이 어, 없어졌습니다. 락다운 이후로 계속 내리막을 걷고 인구 일억의 그 황금 시장이 되게 초라해 보이는 그런 성적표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많지도 않고요. 어, 이 역시나 육 배수의 베트남 체감되는 그런 수준이 우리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모르겠지만 올해 말까지도 좀 많이 어려움이 예상되고, 베트남에서 현지인들을 상대로 장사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화이팅을 좀 외쳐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는 좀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체감하는 육 배수의 반대로 작용해서 육백 원의 기름값이 오른 게 뭐 그렇게 크게 체감되지도 않고, 그랩 택시비가 살짝 올랐는데 그거 뭐 한국에서도 지금 택시비 많이 오르고 음식값도 웬만하면 구천 원, 만 원대 시장에서 베트남에는 아직 음식값이 많이 오르진 않았고 그랩 택시만 살짝 올라서 그 정도만 체감하니까 큰 차이는 없게 느낄 수도 있지만, 아, 저는 좀 신기하게도 한국 가서 와 진짜 비싸다, 너무 비싸서 못 살겠다 했는데 베트남 돌아와서 아 이제는 좀, 음, 마음 편하게 먹고 마음 편하게 다닐 수 있구나 했는데 먹는 건 문제 없지만 아우 마음 편하게 다닐 수가 없네요.
제가 홍몬이라는 공장에 한번 가려면 어우 두 배를 낸다? 네. 한번 갔다 오는데 한 오만 원씩 택시비를 쓸 것 같은데 어, 감히 엄두가 나진 않습니다. 아, 이게 다 누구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설명하는 건 쉽진 않지만 아무튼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모두가 당연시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는 어떤 특정 부자들만에게는 당연하고 일반 서민들에게는 정말 좀 어려운 결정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이 이렇게 좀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좀 안타깝게 바라보면서 뭐 여러분들에게도 간단하게 좀 분석을 하고 설명을 해봤는데요. 예, 이런 힘든 시기에 베트남을 와서 물건을 사주고 밥을 먹어주고 이렇게 소비를 해주면 베트남 사람들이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는 걸 기대하는 게 말이 안 되겠죠. 네, 그냥 뭐 그렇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영상 좀 잘 분석을 해봤고 제가 경험했던 좀 난처한 상황들도 예시를 들어 보여드렸는데요. 어, 계속 디티지 이야기, 모자 이야기만 하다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베트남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제 일주일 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건데 그동안 베트남에서 가능한 좀 재미난 영상 찍어서 준비해놓고 천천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